나한테 질문한 게 없잖아. 맨날 질문할 거냐고. 뭐 구독자 얘기, 생일 두 번, 어? 뭐 이번엔 어떤 놈이 말도 안 되는 버스 오라이 같은 소리 나고 있고, 어? 왜 그러고 사람만 왜 그러고도 사냐고 왜? 어? 있는 사실로만 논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있는 사실로. 어? 니네 두 눈깔로 막 쳐다본 것도 막 인정을 못 해가지고 막 빠져나가는 놈들이, 어? 두렵지? 두려워. 2차가 뭐 어떻게 될까? 내가 어떻게 알아, 마. 수사는 막 나는 특정성을 해가지고 있고 없고를 따진다고 한다고 나는. 어? 있고 없고. 너도 얘기해, 그 수사관한테. 아저씨도. 어? 나는 내 눈으로 봤습니다. 그러니까 자신 있어요. 한번 이거 좀 저번에는 특정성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있고 없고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 제가 저 포렌식 했을 때 400인가 500 들여서 했던 거 있고 휴대폰 했던 거 있고 해서 여기 뭐 영상에 나온 거, 이 뭐 포렌식에서 안 나온 게 있다고 했으니 이것도 제출하고선 해서 증거를 보이고선 무고로 집어넣으면 되잖아. 못하잖아, 마. 못하는 거 아니야? 어? 아저씨. 어? 아, 내 두 눈깔로 보고도 그걸 무고로 못 넣는 사람이 어딨어? 어? 아, 내 눈으로 봤어. 내 눈을 봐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고 다른 사람까지 고소맞게 했어. 그럼 책임은 누가 져야 돼? 본인이 져야 되잖아, 본인이. 죄만 안 나왔다고 해서 그게 본인 넘어가는 거야? 어? 똑같잖아. 모르세 하는 거야, 모르세. 제발 얘기 좀 안 나왔으면 하는 얘기. 왜? 거짓말이니까. 어? 아, 내 두 눈깔이 뭐 썩은 것도 아니고 그거 제대로 봤으면, 어? 무고로 넣어야지, 무고로. 어? 바이러스 해킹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유, 진짜. 무슨 니들이 뭐 국정원이냐, 니네들이 무슨 뭐 CIA요, 아니 뭐 KGB요, 니네들이. 어? 옛날에 그 뭡니까? 제임스 본드, 어? 니네가 무슨 제임스 본드야 가지고 어디 뭐 파티 같은 데 가가지고 뭐, 어? 누구 뭐 납치해오고 뭐 그런 애들이 뭐요? 어디 가서 뭐 목걸이 같은 거 누가 훔쳐간 거 다시 갖고 오는 니네가 그런 직업이 뭐요? 어? 해킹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해킹은 씨.
야, 뻥과 어그로뿐인 방송인 시대방아, 너 지금 화면에 나간 거 잘 봐. 내가 동영상 건에 대해서 1차 조사 때나 조사 받을 때 거짓말 한 게 없어. 응? 네가 직접 쓰지 않는 고소장이기 때문에 니는 불송치 이유서만 보고서 너는 뭐 특정성을 이야기하는데 불송치 이유서에 분명히 명시가 돼 있잖냐. 에? 니들이 제출한 고소장에도 나를 특정을 못 시켰잖아. 에? 야, 내가 그런데 내가 안 한 거를 했다고 주장해서 죄를 받아야 할 이유가 있어?
나는 안 한 건 안 했다고 주장을 했을 뿐이야. 에? 고소를 한 니들이 특정을 시켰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에? 화면처럼 니들 부부가 돈과 경비를 주고 법무사를 샀다고 한 사람이 고구마잖아. 고구마가 지 스스로 인정을 하잖아. 불알 사건에 대해서 고소장을 썼다고 시인을 하고 있잖아. 그런데 니들은 그 고소장 내용을 다 정확히 파악을 한 거야? 파악했어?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네가 헛소리, 헛주장을 하는 거야. 이게 다 죄가 안 될 것 같아? 무고로 넣으라고? 니들이 무고를 넣을 기회를 줬잖아. 이번에 동영상건 2차 고소한 거 결과 나오면 내가 진행을 한다고 그랬지. 약속을 했지. 나는 한번 한번 한다고 하면 해. 니처럼 어영부영 안 해. 에? 그리고 동영상을 네 눈으로 본 거를 무고를 처리 안 한다고? 야, 이 썩은 양심을 가진 인간아. 너 지금 해오름씨가 수원 남부경찰서에서 조사받은 내용이 나가잖아. 세 명이 다 봤잖아. 어? 있고 없고? 그거 계속 주장해. 그건 네 주장이야. 에? 우리는 분명하니 푸른 하늘이 찍은 영상을 받고 그거를 삭제하라고 고인이 이야기했고, 어? 고인은 지금 없지만 그 수사 기록은 남아있을 거 아니냐 이놈아. 어? 어디서 이게 뻥치고 지랄이야 이게. 엠마, 야, 너 기다리라니까. 어? 해오름씨도 그거를 받았다고 하고 어디도 받았다고 하고 다 경찰 조사에서 다 진술을 그렇게 했잖아. 어? 우리가 거짓말한 거 있어? 네가 지금 억지를 주장하고 있잖아. 어? 나는 자료를 가지고 있어 다. 아직 내가 제출 안 한 게 있어. 포렌식에서 나온 게 있다고. 뭐 해킹? 아, 기대하라니까? 네가 뭔데? 마이크에다 대고 떠들면 다야? 응? 그러면 죄가 안 돼?
동영상건 2차 결과 나오면 내가 한다고 그러잖아. 응? 다 이제 내 가지고 있는 자료 거기다 다 첨부할 거야. 사람을 병신을 만들어도 어느 정도를 병신을 만들어야지. 몇 년을 그거 가지고 지금 나를 병신을 만들고 있어. 뭐 입에서 안 나오길 바란다고? 계속해. Thank you요. Thank you요. Very very thank you. 나는 녹화만 하면 되거든. 응? 다음 영상 봐.
그러니까 내가 하나만 알려주면 니네는 나한테 뭐 너 아저씨가 나한테 무슨 제안을 해. 이 개암나무 누나가 지금 딱 지키고 있는데 천장이 지금 바쁘셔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딱 지켜가지고 저 시대방 저거 내기라든가 어떤 사람하고 뭐를 딱 하면은 그냥 바로 응? 바로 그냥 뛰쳐나갈 것 같은 그런 어? 나가면 나만 손해인데 내가 미쳤다고 제안을. 그렇게 하고 아저씨는 나한테 제안할 위치가 아니야. 부탁을 해도 내가 들어줄까 말까인데 본인이 밝히고 싶은 건 밝히고 본인이 나한테 덮어씌웠던 어떤 버스 오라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어? 책임을 지고 시대방이라고 써. 그럼 되는 거지. 뭔 다른 거를 갖다 맨날 갖다가 무슨 갖다 붙이는 거는 어디서 제안을 걸어? 제안 걸 사이즈도 안 되는 사람이. 부탁을 해도 안 들어주고 본인 밝힐 거나 밝혀. 두 눈깔로 본 거나 그런 것도 밝히지 못하는 사람이 뭔 제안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안 받아. 개암나무 누나 저 잘했죠? 예. 뭐 말도 안 되는 제안도 좀 약간의 거짓말 안 시키고 정직한 사람들이 누구한테 제안할 때 상대방도 같은 정직할 때 이렇게 하는 거지. 어디서 제안을 하고 있어.
뻥과 어그로가 머릿속에 가득 찬 이 썩은 인간아. 내가 니한테 제안한 게 뭐 잘못돼 있어? 네가 뭔데? 마이크 잡으니까 대단해? 네 자신이 우월해 보여? 내가 너한테 제안할 이치가 안 돼? 어? 뭐 땀시 안 되는데. 뭐 거짓말 한다고? 야, 이 뻔뻔한 인간아. 내가 거짓말하는 사람인데 왜 너는 24년도 3월 24일 저녁에 방송 접기 제안을 했어? 어? 왜 했어? 내가 뭐 거짓말하는 자료 네가 가지고 있어? 내가 공개를 하라고 그러잖아. 네 가족을 괴롭히고 네 와이프를 괴롭히고 했던 자료들 공개를 하라고 그러잖아. 그런데 니는 한 개도 공개를 못 하잖아.
그러면서 어? 개암나무 핑계를 대? 내가 니 내 커뮤니티 글 봤지? 거기에 뭐라고 내가 명시를 해놨지? 지금 나가지 하면은 개암나무 핑계 대지 마라 그랬잖아. 떳떳하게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왜 죄 없는 개암나무 그 여자분을 어? 핑계를 삼는 거야. 그 비겁한 짓거리 아니야? 니는 수없이 순진하다는 네 와이프를 빗대서 지금까지 방송해왔잖아. 이제 네 와이프 핑계대기가 뭐시기 하니까 죄 없는 개암나무씨 핑계대는 거야? 어? 야, 니들이 먼저 별지 보미건으로 나를 고소를 했잖아. 그러니까 나도 제안할 수가 있잖아. 어? 받아들여봐. 푸른 하늘이라고 내가 지금 네 와이프가 닉변한 내용을 지금 나가잖아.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봐. 푸른 하늘이라고만 이야기해. 에? 그러면 나는 내가 버스 오라이 한 부분에 대해서 네 이름 석자, 네 방송 채널명, 네가 원하는 용판사, 용뻔뻔이 등 네가 나를 고소할 수 있는 자료를 내가 줄 테니까 지금도 안 늦었어. 너는 순간순간에 물타기로 지금까지 넘겨온 거야. 너가 방송 적기를 해놓고도 구약식이 처분이 나왔음에도 니는 정식 재판을 하고 항소를 하고 있잖아. 그러면서 방송을 유지하고 있잖아. 응? 뭐 자료를 국 끓여 먹으라고? 아, 내가 네가 국 끓여 먹을지 그게 어떤 역할을 할지 어떤 힘을 발휘할지 네가 어찌 알아? 어? 나무 자료를 갖다 국 끓여 먹으라면 그런 비하적인 발언을 해도 되는 거야? 내가 아침에 너 내 커뮤니티에 올려놨잖아. 흥덕항에 한 건 가 있잖아. 그게 뭐야? 나무 개인 사생활에 해당되는 금전거래를 공개하면서 욕설과 허위사실과 이런 걸로 나를 4년을 넘게 괴롭힌 결과가 넘어가 있다고. 에? 아직 너한테 연락이 안 왔나 본데 내가 내일 담당 수사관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마. 응? 야, 이 어그로 뻥쟁이야. 내가 니들 가족을 괴롭히고 네 와이프를 괴롭힌 자료를 제시하라니까 왜 못해? 에? 지금 니들이 법적으로 그걸 면했다고 지금 막 큰소리 치는 거야? 내가 동영상건 2차 결과 나오는 대로 네가 원하는 무고부터 시작해서 보복범죄까지 싹 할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. 응? 나는 한다면 한다. 나를 세서라도 할 테니까 기다려. 이상 끝.